안녕하세요. 리뷰집합소입니다. 오늘은 마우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우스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그립감, 부드러운 트래킹, 클릭 시 소음 유무 등이 있는데요. 이를 고려해서 많이 판매되는 순위 top 사를 가지고 왔으니 비교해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 위 삼성전자 유선 마우스 에스피에이제이엠에이 원 피유브이. 클릭 시 구십 퍼센트 이상 소음이 감소되는 저소음 스위치 적용으로 도서관, 회의실, 소음에 민감한 장소에서도 조용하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던한 유선형 쉐입에 측면 블랙 하이 글로시와 휠의 크롬 도금 처리로 포인트를 살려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전체적인 컬러는 오랜 사용에도 질리지 않는 무광 블랙 컬러를 적용하였습니다. 사무, 그래픽, 웹서핑 등 일반 작업부터 게임까지 모든 환경에서 사용 가능한 천 디피아이의 부드러운 감도를 지원합니다. Optical 광센서 장착으로 끊김없이 매끄럽게 반응하여 정확한 동작을 수행합니다. 테프론 글라이드를 적용하여 바닥면과의 마찰을 최소화하여 자유롭고 부드러운 트래킹을 지원합니다. 좌우 대칭형 설계로 오른손 사용자는 물론 왼손 사용자도 제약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유선형 디자인 적용으로 마우스 사용 시 자연스러운 안착감을 주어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인터페이스 지원으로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나 컴퓨터 재부팅 없이 쉽고 빠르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 위 로지텍 페블 엠 삼오공 무소음 무선 마우스 엠알 공공칠오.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도 어울리는 모던한 디자인의 무선 마우스입니다. 손에 딱 맞는 자연스러운 그립감을 살렸고 부드럽게 곡선 처리된 옆면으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Pure White, Powder Pink, Chic Black, Pale Blue, 유칼립투스까지 총 다섯 가지 색상을 제공합니다. 카페나 도서관, 강의실 등 조용한 곳에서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릭감은 유지하면서 동시에 마우스 소음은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블루투스 사 점 영 또는 유에스비 리시버로 손쉽게 연결 가능합니다. 십 미터의 긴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끊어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팔 개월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배터리 걱정이 없고 전원을 절약하기 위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슬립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 위 로지텍 무소음 무선 마우스 엠 삼삼일. 클릭감은 유지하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소음이 감소하였습니다. 미끄러지듯 부드러운 움직임과 고무 소재로 제작된 휠을 통해 도서관이나 회의실과 같은 조용한 환경에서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체 공학적 디자인과 편안한 소재로 제작되어 장기간 사용에도 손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유에스비 포트에 초소형 수신기를 꽂아둔 채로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수신기를 마우스 내부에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더블 에이 배터리 하나로 약 이십사 개월간 사용이 가능하며 별도의 on/off 스위치와 smart sleep 모드로 전원을 절약합니다. 최대 십 미터까지 연결 가능한 안정적인 무선 연결 덕분에 무선의 사용이 많은 환경에서도 지연이나 중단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지텍 고급 optical 센서가 탑재되어 일반 무선 마우스로는 사용이 어려운 표면에서도 부드럽고 정확한 tracking이 가능합니다. 색상은 블랙, 레드, 그레이가 있습니다. 일 위 로지텍 지 백이 아이씨 세대 LightSync gaming 유선 마우스 벌크 엠유 공공오사. 천육백팔십만 개의 색상으로 게임 내 액션, 오디오 및 화면 색상에 반응하는 알지비 조명을 포함하여 미리 설정된 애니메이션 및 효과를 선택하거나 로지텍 G Hub 소프트웨어를 통해 자신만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장르의 게임에서도 뛰어난 컨트롤을 선사하는 팔천 디피아이 센서가 있습니다. G Hub를 통해 다섯 개의 디피아이 세팅이 가능합니다. 로지텍 지원의 클래식한 하우징과 심플한 디자인을 계승하여 그 어떤 제품도 따라올 수 없는 우수한 그립감을 자랑합니다. 버튼 텐션 시스템은 좌우 클릭의 장력을 일정하게 유지시키고 클릭에 소요되는 압력을 낮추어 빠른 반응성과 안정성은 물론 특별한 클릭감을 선사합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이 있습니다. 오늘은 판매량 많은 마우스 top 포를 알아봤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